사람이 좋다, 사람이 좋다, 좋은 사람과 차 한잔 하고 싶다. 사람이 좋다, 사람이 좋다, 좋은 여자와 술 한잔 하고 싶다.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. 눈빛만으로도 충분해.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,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. 난 그런 사람이 좋다. 춤도 잘 추네, 춤도. 나도 그런 사람이 좋다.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. 눈빛만으로도 충분해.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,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. 나는 그런 사람이 좋다. 난 또 그런 사람이 좋다. 나도 그런 사람이 좋다. 차렷. 네. 아이, 박수 안 치면 대가리 안 든다. 지랄하고. 야, 그래 우리 누나들이 수준이 있다. 야, 그럼 다른 데 가봐. 뭐 사람이 좋다 이런 노래 해지도 않아 이 새끼들. 뭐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뭐 이런 거 아니면은 뭐 보릿고개 안동역에서 이런 건 아니지. 이런 노래는 해지도 않아. 벌써 레벨이 틀리잖아. Hello, thank you, welcome, long long away, 아장아장, sit down please. How do you do? Thank you. 벌써 레벨이 틀리잖아, 레벨이.
그러니까 딴 데 가면 그런, 그리고 순간적인 선택이 그날 하루 결정하는 거예요. 그 저 냉장고는 10년이고 요 각설이는 하루. 예, 그리고 저 마누라는 평생. 야, 저 순간적인 선택이 평생을 좌우하고 10년을 좌우하고 오늘 하루를 좌우하는 거예요. 박수 한번 줘, 박수. 그리고 딴 데 가봐. 나처럼 이렇게 섹시하고 이쁜 인연이 있나? 다 개밥그릇 같이 생기고 이상한 것들만 있잖아. 우리 봐봐요. 향단이 봐봐. 얼마나 이뻐. 요 목값이 좀 비싸. 요거는 100만 원. 나는 3,000원. <laughs> 아이, 진짜. 아이고. 그 저 딸이요, 며느리요. 하기야, 그 며느리 그년하고 같이 올 리가 없지. 딸이겠다, 딸일 거요. 응? 딸이지, 딸 맞지? 야, 우리 장모님 했으면 좋겠다. 내가 근데 중국 가갖고 요거 야매로 잘라가지고 <laughs> 지금 없어가지고. <laughs> 자, 이제 우리 이제 어느 정도 모였으니까 이제 북치고 장구치고 이제 난타 공연으로 이제 해서 이제 각설이 마당 오늘 자 시작의 종을 울릴까 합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 피로 다 푸시고 내일 일할 수 있는 활력소가 되고 운동력이 되고 청량제가 되고 윤활유가 되고 에너지가 되고 비아그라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차렷 경례. 그리고 각설이 그럼 여러분들이 잘해라 이 새끼 하고 소리를 질러. 스트레스가 풀리잖아. 왜 신랑한테 쌓였던 거 뭐 옆집에 미운 거 그런 거를 여기 와서 다 토해버려. 그 언니도 한번 해봐. 각설이 그럼 잘해라 이 새끼 한번 해줘. 자, 어? 안 돼, 이지랄. 각설이 잘해라 이 새끼. 야, 여기가 해야겠다. 각설이
잘해라 임마.
예, 안 해. 엄마가 해. 잘해라 이 새끼 한번 해줘. 야.
이 자식아!
<laughs> 아, 스님이 한번 해봐. 스님. 잘해라 이 새끼 한번. <laughs> 각설이.
잘하세요.
야, 응? 각설이.
잘해라 개새끼야.
나한테 얼마나 쌓였으면 이랬냐. 내가 맨날 뚱뚱하다고 약 올렸거든. 그랬더니 이제 기회네. 야. 하여튼간 지금부터 이제 각설이 그럼 잘해라 이 새끼 하면 이제 음악이 나올 거예요. 자, 각설이! 가자! 아, 너무 무서워.
아유, 그럼 뭐 의사 면허 취소 안 됐으면 이 지랄 안 해도 되는데 힘들어 죽겠네. 아유, 지랄하고. 근데 직업에는 귀천이 없대네. 이거 엿장사도 괜찮아요. 우리나라 5대 직업 안에 들잖아. 판사, 검사, 변호사, 의사, 엿장사. 이거 뭐 엿 같은 소리 한다고? 야, 근데 내가 저 비뇨기과 포경수술 전문 의사였었거든. 그냥 껍데기를 잘라야 되는데 대가리를 잘못 잘라가지고 그 면에 취소돼갖고 이 지랄하는 거. 아유, 그래서 우리 저 딸내미가 이쁜데, 아니요, 왜 친정집에 왜 왔어? 이것도 시집 갔다 빠꾸에서 온 거 아니요? 아니요. 신랑이 보니까 딱 사회적으로 지위와 명예가 있는 것 같아. 그 엄마, 뭐 골키퍼 했다고 뭐 골이 안 되냐? 응? 아, 신랑이 너무 이뻐한다고? 아니, 그 이뻐해도 뭐 골키퍼 있다고 뭐 골이 안 돼, 엄마. 그 골키퍼 있어도 다 골이 되더라. <laughs> 나 아버지 염병하고 자빠졌더니. <laughs> 아니, 그럼 한 번 더 가자. 이제 사람이 많이, 그리고 지금 있는 사람들은 이따가 뒤로 와. 다 10,000원씩 줄게. 알았지? 응, 왜냐면 사람 가운데 장사된다고. 그럼 여기 빈 의자 놓고 뭔 사람이 오겠어. 사람이 많아요. 야, 이 새끼들 뭐 연예인이 왔나 보다 이러고 이 새끼들 오잖아. 그럼 이제 지금부터 오는 새끼들한테 엿 팔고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10,000원씩 다 줄게. 알았지? 가지 말고. 자, 다시. 자, 각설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해라 이 새끼 한 번 더 해. 자, 각설이! 가자. 야, 뚱땡이 다 끝난데 나오냐? 아이고, 지랄하고 이씨. 아, 못 살아 내가. 아니, 이게 이 지랄해. 아, 오빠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찌네. 뭐 처먹으니까 찌지 이씨. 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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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<laughs> 아니, 그리고 뭔 가운데는 뭔 6.25 사변 때 폭탄을 맞았나 시부랄 거 뭐 이러냐. 아유, 집구석이 엉망이네. 아니, 그 뒤에만 그렇게 서 있냐. 남들이 보면 저 뒤에서 보면 사람이 꽉 몇 터진 줄 알겠다, 이씨. 야, 그리고 요 앞에 앉은 사람들은 다 옛날부터 공부 잘하고 돈이 있는 사람들이야. 꼭 뒤에 서 있는 것도 공부도 못하고요. 아유, 돈도 없어갖고 어떻게 옆할 때 도망갈까 해갖고 뒤에 서 있는 거야. 아유, 그럼 앞으로 오셔. 이왕 볼 거 순간적인 선택이 오늘 하루를 좌우하는 거야. 자, 한번 다섯 군데 다 가봐. 각설이들 막 이상한 거 이런 것도 못해. Hello, thank you, welcome, long long away, 아장아장, sit down please. How do you do? Thank you.
영어 잘해. 손 hand, 손가락 finger, 손톱 finger, plastic cover 얼마나 영어 잘하냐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long long away 아장아장 second out 땡. 그리고 우리 언니 앞가슴 baby 쭈쭈바 밀크통 케이스. 여기 엄마 baby 쭈쭈바 쭈글통 케이스. 이 씨발놈이래네. <laughs> 아유 아유 웃자 그런 거고. 네, 그러면 제가 이제 난타를 했으니까 제가 노래 한 곡 하고 이제 뒤에 우리 이쁜 향단이가 나오네. 야, 우리 향단이가요 어제 무슨 세종문화회관이냐? 어? 카네기홀, 세종문화회관 카네기홀 공연 마치고 오늘 오셨네. 아, 우리 저 룰루랄라 팀은요, 저 미국 시카고, 달라스, 오클라호마, 저 LA 오렌지 타운 요 공연 마치고 온 팀들이라서 다른 각설이하고는 레벨이 틀리네, 레벨이. 그럼 아이고 딴 새끼들 이런 것도 못해요. 아이고 이거 봐봐, 이거 봐, 이거 저 미국 가서 이거 역가 하니까 야, 막 미국 새끼들 아, 오, 막 난리 나더라고. 야, 예, oh my god이라 그러든가 무슨 옥수수라 그러든가 이런. <laughs> 그래서 제가 노래 한 곡 하고 우리 이쁜 향단이 이제 모실게. 그래서 자, 노래는 여기 보시니까 다 그래도 수준 있는 분들 같아갖고 내가 그래서 여러분들 좋아하는 노래 우리 엄마를 위해서 내가 물레방아 도는 배 그 노래 한번 해드릴게. 돌담길 나도 이제 가고 싶어. 내가 저 엄마 의사였는데 우리 예편애가 도망가 버렸어. 그래갖고 그러니까 잘해야 되는데 혹시 저 엄마 딸 시집 갔다 빠꾸해서 오면 나 안 될까? 안 돼. 또 빠꾸해서 온 거 혹시 없어? 없어. <laughs> 없대. 가자. 가자. 안으로 들어오세요. 그냥 저 10,000원씩 줄게. 아유, 지랄하고, 씨. 박수. 디스코, 디스코. 춤도 잘 치잖아. 돌담길 돌아서는 또 한 번 보고 징검다리 걷는 열매 뒤돌아보며 서둘러 떠나는 사랑 천리타양 멀리 가더니 새봄이 오기 전에 잊어버렸나 고향의 물레방아 오늘도 돌아가는 게. 잘한다 뭐라 잘한다. 춤도 잘 추잖아 엄마. 춤도 잘 추. 야, 엄마 잘해지. 야, 엄마 나는 이렇게 오늘 우리 엄마가 좋아 미치겠네. 너무 좋아. 두 손을 마주 잡고 아쉬워하며. 아이고 엄마 고마워. 엄마 고마우니까 서비스. 엄마가 좋대네. 아유 세상에. 아. 천리타양 멀리 가더니 가을이 다가도 소식도 없네. 고향의 물레방아 오늘도 돌아가는 게. 자리 좋네. 아유, 먼저 지갑 꺼내는 줄 알았더니 핸드폰.